안녕하세요. 배재희 프로입니다. 오늘은 숏퍼팅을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골퍼분들께서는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퍼팅을 하고 계신가요? 혹시 막연하게 이 퍼팅을 성공시켜야만 해 라는 생각을 가지고 퍼팅을 하고 계시지는 않은가요? 물론 본능에 맡겨서 감각적인 퍼팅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오늘은 꼭 지키기만 한다면 숏퍼팅에 자신감을 갖게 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숏퍼팅에 실수를 하게 되는 경우를 보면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클럽 페이스가 열리거나 혹은 닫혀서, 그리고 다운스윙 시에 자신 있게 스트로크를 하지 못하고 헤드 스피드가 너무 약해지면서 발생하는 경우가 가장 많은데요. 숏퍼팅을 잘할 수 있는 이 두 가지 방법을 기억해 주시면요. 골퍼분들께서도 숏퍼팅의 자신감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으로는 이 오른손의 그립 악력이 있습니다. 많은 골퍼분들께서 퍼팅을 헤드 무게로 쳐야 한다 라는 생각 때문에 오른손의 그립의 악력을 조금 가볍게 잡으시는 경우를 봐왔는데요. 물론 미들 퍼팅이나 롱 퍼팅을 하는 경우에는 이 헤드 무게를 느끼기 위해서 조금은 자연스러운 스트로크를 위해서 오른손의 그립 악력을 조금 편안하게 잡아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요. 숏퍼팅 같은 경우에는 조금 견고한 그립이 필요합니다. 임팩트 순간의 페이스를 스퀘어로 맞추기 위해서는 평상시에 미들 퍼팅이나 롱 퍼팅 정도의 악력보다는 조금 더 견고한, 예를 들어 롱 퍼팅의 그립 악력은 4에서 5 정도의 그립 악력이다 하시면 숏퍼팅 같은 경우에는 7에서 8 정도의 힘, 70%에서 80% 정도의 힘으로 조금은 견고하게 잡아주시는 게 숏퍼팅을 잘할 수 있는 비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오른손의 그립 악력을 조금은 단단하고 견고하게 잡고 스트로크를 해볼 텐데요. 이렇게 공을 3알 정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골퍼분들께서도요, 집에서 쉽게 연습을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상시에 롱퍼팅 정도의 그립이 40%에서 50% 정도의 조금은 가벼운 그립이었다면요. 숏퍼팅을 하실 때에는 조금 더 견고하게 70%에서 80% 정도의 힘으로 잡고 연습을 시작을 해 볼게요.
이렇게 오른손만 가지고 어드레스를 잡아주시고요. 오른손의 그립을 조금은 단단하게 견고하게 잡아둔 상태에서 스트로크를 해볼 텐데요. 이때 오른손의 어깨에 왼손을 가져다 댄 상태에서 스트로크를 해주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어드레스를 잡으실 수가 있고요. 특히 퍼팅을 하실 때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앞쪽으로 나가면서 축의 중심이 흔들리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이렇게 우측 어깨를 잡아둔 상태에서 스트로크를 해주시면 도움이 되시니까요. 지금처럼 어깨에 손을 대시고 오른손 그립을 견고하게 잡으시고 이렇게 오른손 한 손을 가지고 그립 악력을 견고하게 해서 스트로크를 해주신 다음에 바로 양손으로 평상시처럼 그립을 잡아주시고요. 여기서 조금은 오른손에 그립 악력을 더 넣어서 내가 오른손으로 퍼팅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으로 퍼팅을 연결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오른손으로 그립 악력을 느끼면서 스트로크를 해주시고, 그리고 다시 양손 그립을 잡고 평상시처럼 스트로크 연습을 해주시면은 우선은 첫 번째로 저희가 꼭 지켜야 할 그런 숏퍼팅을 잘할 수 있는 첫걸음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못을 박아라입니다. 이렇게 저는 공 옆에 못을 하나 이렇게 못인 것처럼 티를 하나 옆에다 붙여놨는데요. 이 티를요, 탕탕 박아준다라는 생각으로 스트로크를 해주시면 되는데, 가장 많이 미스를 하는 경우가 스트로크를 하실 때 자신이 없어서 이렇게 문대는 퍼터 때문에 숏퍼팅을 실수를 하는 경우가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가상의 못을 하나 정해 놓으시고 옆으로 탕 박아준다라는 생각으로 정확하게 터치를 해주시면 되세요. 이 못이 이 공 쪽으로 쑥 들어간다라는 느낌으로, 그런 느낌을 가지시고 탕탕 스트로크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연습 방법이요. 이렇게 스틱을 하나 많이들 가지고 계실 텐데, 스틱을 하나 준비를 한 상태에서 이 옆에 스틱을 우측면을요, 못을 박듯이 똑같이 탕 이렇게 박아준다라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이렇게 내려올 때 우리가 이렇게 속도가 줄어서 미스를 하게 되는 그런 숏퍼팅을 미연에 방지를 할 수가 있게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스틱을 하나 준비를 해 주시고요. 우측면을 못을 박는다라는 이미지를 가져주시고 우측을 탕 이렇게 정확히 터치를 하는 연습을 해주시면 숏퍼팅에 크게 도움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른손의 그립을 견고하게 잡고 그리고 공의 우측면을 못을 박듯이 못을 탕 박아낸다라는, 밀어낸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스트로크를 해주시면요, 시청자분들께서도 숏퍼팅에 자신감을 가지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요. 오른손의 그립의 악력을 조금은 견고하게 잡아서 숏퍼팅을 하실 경우에 말이죠. 오른손의 그립 악력을 평상시보다 조금은 견고하게 70에서 80% 정도의 힘을 잡아주시고, 그리고 공의 우측면을 정확하게 못을 박듯이 탕탕 스트로크를 해주시는 이 두 가지만 기억을 해주신다면요, 골퍼분들께서도 숏퍼팅의 자신감을 찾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은 연습 방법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우측 어깨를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오른손의 그립을 단단하게 잡은 상태에서 망치질을 한다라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평상시에 라운딩을 가셨을 때도요, 연습을 못 하시더라도 이렇게 연습 스윙을 하실 때 우측 어깨에 손을 대고 오른손의 그립 악력을 신경 쓰신 상태에서 망치를 박듯이 스트로크를 하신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시청자분들께서도 숏퍼팅 자신감을 찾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손목을 부드럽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